자원봉사자의 어원은 자유의지라는 뜻을 가진 라틴어 voluntas에서 유래되어 현재는 volunteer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원봉사 활동은 우리나라 홍익인간의 박애정신을 담아 두레, 품앗이 등의 활동을 뿌리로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자원봉사의 특성은 다섯 가지로 자발성, 지속성, 공익성, 계획성, 무보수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자발성은 누군가에 의해 참여하는 것이 아닌 스스로 참여하는 활동임을 말합니다. 두 번째 지속성은 일회성, 즉 단발성이 아닌 한 달 일 회 이상의 꾸준한 활동임을 말합니다. 세 번째 공익성은 개인이나 단체의 이익이 아닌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공익활동임을 말합니다. 네 번째 계획성은 언제든지 어디든지가 아닌 계획을 세워 진행해야 하는 활동임을 말합니다. 다섯 번째 무보수성은 금전적 대가를 받지 않고 선의로 진행하는 활동임을 말합니다. 올바른 자원봉사자의 자세는 무엇일까요? 올바른 자원봉사자의 자세에는 열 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첫 번째, 본인이 원하는 활동부터 시작합니다. 두 번째, 책임감을 가지고 행동합니다. 세 번째, 자원봉사는 하나의 생활입니다. 네 번째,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연구하는 자세를 가집니다. 여섯 번째, 겸손하고 공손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다른 봉사자를 존중합니다. 여덟 번째, 사전에 약속을 정해야 합니다. 아홉 번째, 단정한 복장을 합니다. 열 번째, 비밀을 준수해야 합니다. 시대의 변화에 따라 자원봉사활동의 모습 또한 변했습니다. 과거의 자원봉사활동은 인간애를 기본으로 한 환경정화 활동, 음식 대접, 세탁봉사 등 일반적인 베품 위주의 활동이었다면 현재 자원봉사활동은 자기주도형으로 지역사회에 관심을 두고 자신의 재능을 활용하여 문제 해결 및 개선을 위해 스스로 활동의 목표와 방법을 정하여 이를 실행하는 모습으로 변화하였습니다.
자원봉사 활동을 편하게 참여할 수 있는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 사이트에 대해 알아볼까요? 일삼육오 자원봉사 시스템은 전국의 자원봉사 정보를 한곳에 모아놓은 포털 사이트입니다. 일삼육오 자원봉사 시스템의 가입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약관 동의 후 본인 인증을 합니다. 인증 후 절차에 따라 필수 정보를 입력합니다. 로그인 후 자원봉사 실적 나이스 연계 서비스를 통해 학생 정보 확인 후 실적을 선택하여 전송하면 담임 선생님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원봉사 활동은 내 삶의 긍정적 변화의 기회입니다. 아무리 많이 나눠도 꺼지지 않는 촛불처럼 청소년이 행복하고 꿈과 희망이 넘치는 건강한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